캄보디아 내 한국인 납치 범죄와 관련해 비슷한 유형의 신고가 전국에서 빗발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김창규 기자, 동남아로 출국한 뒤로 실종됐다는 신고가 추가로 접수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전국 곳곳에서 캄보디아나 동남아로 출국한 뒤 실종됐다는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미 접수된 신고가 뒤늦게 알려지기도 하고 이번 사태 이후 추가로 들어오는 신고도 있습니다. 인천과 경기, 광주, 전남, 제주 등 지역을 가리지 않고 국내에서 신고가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주 캄보디아 대사관에 접수된 신고 건수는 모두 삼백삼십 건입니다. 이 가운데 종결 처리된, 다시 말해 현지 경찰의 체포나 구조, 자력 탈출 등 어떤 이유로든 감금이 아니라고 확인된 게 이백육십여 명인데요. 올해 신고 중 미확인 칠십여 명에 지난해 미결 십여 명을 더해 나머지 팔십여 명의 안전은 확인 중이라고 외교부는 밝혔습니다. 외교부는 경찰청 신고건과 중복될 수 있어 교차 검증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캄보디아 당국의 온라인 스캠 단속으로 피의자인 우리 국민 예순세 명이 구치소에 구금된 상황인데요. 외교부는 이들에 대한 송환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인 납치 범죄에 대해 이재명 대통령도 문제의 심각성을 언급했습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국무회의에서 어떤 논의가 오갔나요?
네, 비공개 회의에선 캄보디아 취업 사기 감금 피해 대응 현황과 조치 계획 보고가 이뤄졌습니다. 먼저 외교부는 십오일 캄보디아에 외교부 이 차관을 단장으로 경찰청과 국정원 등이 참여하는 정부 합동 대응팀을 파견합니다. 캄보디아 협조를 견인하기 위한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유관 부처 기관과 협의해 주 캄보디아 대사관의 경찰 주재관 증원을 비롯한 인력 보강 등 대사관 대응 역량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장도 함께 파견되는데요. 국수본부장은 구금된 내국인 송환과 경찰 추가 파견 등을 협의하고 대학생 피살 사건도 공동 조사할 예정입니다. 추가 피해 예방을 위한 조치도 시행되는데요. 관련 내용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추가 피해 예방을 위해 캄보디아 주요 범죄 지역에 대한 여행경보 격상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해외 취업 광고 모니터링, 가담자 처벌, 경각심 제고를 위한 홍보 강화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여행 경보 격상은 오늘과 내일 사이 이루어질 것으로 외교부는 전했습니다. 경찰은 한편 국내 부처와 협력해 범죄 피해 규모와 원인을 신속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추가 피해 차단과 피해 사례 누락, 누락을 방지하기 위해 이번 달 대국민 특별 신고 기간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정부 서울청사에서 ktv 김찬규입니다.